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camper story입니다. 야, 정말 뜨겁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캠핑을 나가려고 합니다. 오늘 가볼 곳은 동해에 있는 해변을 가려고 합니다. 올해 동해를 한 번도 못 가가지고 동해를 한번 가려고 하고 있고요. 야, 일단 뭐 캠핑카 안에 열기가 대단합니다. 며칠 동안 안 오다가 <laughs> 왔는데요. 지금 현재 뭐 8월 4일이라고 표시되고 안에 온도가 44도 보셨죠? 이 정도로 캠핑카의 온도가 올라갑니다. 아무튼 시원하게 동해를 한번 떠나려고 지금 카메라를 들었고요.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남 기준으로 동해는 금요일날 5시, 6시 돼도 출발해도 잠시 막히고 거의 막히지가 않습니다.
1km 앞 분기경주 휴게소입니다. SK 정유소와 SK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.
그래서 언제나 동해 같은 경우에는 시원하게 갈 수가 있는 게 동해인 것 같고요.
다음 휴게소는 27.5km 앞 휴게소입니다.
대신에 거리가 좀 멀다는 게 조금 단점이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시원하게 뚫리니까는 시간상으로는 참 동해가 서해보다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나무 아래 이렇게 제가 차를 댔습니다. 여기는 바로 동해입니다. 이 동해 양양에 있는 노지라고 해서요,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화장실도 있고요. 그리고 샤워실도 있고 뭐 이런 곳인데, 일단은 뭐 유튜브에 찾아보니까는 노지라고 해가지고요. 일단 뭐 찾아왔는데, 여름 성수기 때는 약간의 야영비를 받고 이렇게 야영할 수 있는 곳이네요. 그리고 저녁 늦게 와가지고 아직까지 살펴보지는 않았는데요. 한번 쭉 살펴보면서 어떤 곳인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부지는 여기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캠핑카, 뭐 카라반, 그리고 뭐 차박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. 여기 정확한 명칭은 광진 해수욕장입니다. 다만 어저께 제가 티맵으로 광진 해수욕장을 치고 오니까는 다른 곳을 <laughs> 안내해 줘 가지고요. 굉장히 당황을 했었는데요. 일단 네이버 지도를 보고 이곳에 찾아왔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보시면은 지금 천막들도 아직까지 안 쳐 있죠. 뭐 약간 조용한 그런 이제 해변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이 주변을 둘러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널따랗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만 여기는 뭐 전기시설은 없고요. 샤워실하고 화장실이 저기 저 부분 간이로 있는데, 저거는 뭐 행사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한 거더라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곳에 화장실이 사용하면 되고요. 다만 여기도 성수기 때만, 여름철에만 이렇게 열어놓는데요. 아니면은 보통은 이렇게 잠가 놓아 가지고 화장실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가 접근하기가 그렇게 쉬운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뭐 사이트라 할까요? 캠핑하기 좋은 곳은 저 나무 밑이긴 한데, 실질적으로 바다가 이 뒤쪽이라서, 보는 뒤쪽이라서 햇빛이 그대로 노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해가 질 때쯤 되면은 좀 그늘이 들어오니까는 그나마 저곳이 좀 낫다라고는 생각됩니다. 그리고 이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매점들이, 간이 매점들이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에 시설 사용료가 있네요. 광진해수욕장 시설 사용료고, 그리고 주차는 무료고 야영하는데 3만원, 4만원 뭐 이렇게 받고 있네요. 샤워장하고 구명조끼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유료로 대여할 수가 있다고 써놨네요. 자, 광진해변에서 오늘 제가 스노클링을 좀 해봤어요. 근데 광진해변은 저곳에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 부표로 띄워진 데 있잖아요. 저곳에서 안전관리 요원들이 이렇게 있고요. 저곳이 이제 이번에 행사를 하면서 이렇게 설정해 놓은 곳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뭐 스노클링 한다고 이렇게 쭉 돌아다니다 보니까는 다른 곳들은 들어가 조금만 가면은 허리까지 오는 정도로 이렇게 확 깊어지더라고요. 근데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, 저 방파제 쪽으로 가다 보면은 저 돌, 해초가 있고 돌이 있는 데가 있거든요. 저걸 넘어가면은 저곳에는 좀 괜찮습니다. 저곳에는 그리고 완만하게 깊어져 가지고 괜찮고요. 그리고 저 방파제에 있는 쪽이 이래저래 해산물들이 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게도 잡고 뭐 그렇게 했는데 저기서 전복도 이렇게 따는 사람을 봤거든요. 그래서 이야, 다음에는 와가지고 전복을 좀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인데 물론 이제 스킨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냥 스노클링을 해서 안 되고요. 저 다리 건너편으로 가면은 거의 수심이 한 3에서 한 5m 정도? 제가 눈으로 봤을 때 그 정도를 잠수를 해서 하면은 전복을 잡을 수 있겠더라고요. 저게 오신 분들, 스킨 하시는 분들 전복 잡는 거를 제가 봤거든요. 제법 많이 잡더라고요. 사이즈도 크고요. 그래서 물어보니까는 이곳이 전복을 잡을 수 있는 뭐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. 다른 건 다 좋은데 여기가 단점이 너무 편의시설들이 없는 게 너무 단점인 것 같습니다. 조용하게 지내기는 좋은데 오늘 제가 <laughs> 편의점을 한번 찾아가 봤는데 여기서 안 보이나? 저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저 뒤쪽에 아파트가 하나 있거든요. 거기 가면 GS 25C가 하나 있어요. 그곳에서 뭐 간단하게 뭐 음료수라든지 그런 거는 구입할 수 있는데, 아니면은 저기 보이는 지금 저기가 갯마을 넘어가지고 해변이거든요. 저까지 가야 되는데 오늘 가려고 하다가 지쳐가지고 못 가겠더라고요. 아무튼 여기에서 걸어가면 한 2, 3km 정도가 나오는 거리입니다. 그래서 뭐 저곳 아니면 아예 이쪽 넘어서 죽도 해변이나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. 서핑의 명지 죽도 해변 쪽으로 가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다른 해변, 뭐 인구 해변이나 아니면 갯마을 쪽으로 가려고 할 때 그나마 좀 나은 거는 여기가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전거 도로를 따라서 갈 수 있기 때문에 킥보드나 아니면은 자전거가 있으면은 여기를 따라서 좀 필요한 용품들이 있으면은 이제 저쪽으로 가서 이렇게 사면 되겠네요. 그래서 자전거 도로에서 본 캠핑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야, 킥보드를 하나 사야 되네. 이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정박을 하면은 저렇게 어닝을 피고 저렇게 정박을 해버리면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저렇게 정박을 해버리니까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오늘 저는 서핑을 많이 하는 죽도 해변이나 인구 해변 쪽으로 갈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동 수단이 없어서 <laughs> 대략적으로는 걸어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여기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오늘 스노클링 하면서 이렇게 전복을 잡을 수 있는 <laughs> 포인트를 알아가지고요. 내년에는 좀 스킨을 좀 배워가지고 이제 해루질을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